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Sosuke-kun. Happy birthday to you.
오.
아, 이제 이해됐다.
어서.
어느 정도? 자기가 원하는 만큼 높이는 이게.
나도 잠바 입고.
그걸 위한 거 아니야?
이걸 켜고.
와우.
짱냥 깎기철. 사십, 사십일,
진짜 계속 잤어.
사십이.
기억 안 나?
응. 엄청나게 커요. 어떡하죠? 코 막아! 냄새나 코 막아.
맞아, 냄새나지. 자, 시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먹자!
고마워요.
맛있습니다.
돼지고기랑 그리고 짜파게티 국물에 아까 데리야끼 치킨 먹어볼까?
빠빠지.
묵묵빠.
네.
묵찌빠 묵찌빠 가위바위보.
빠빠지.
짠!
어디까지 가시겠어요?
가온빌리지.
가온빌리지 거기 밀양이라서 엄청 먼데. 출발. 붕. 끼.
미리 돈
갔습니다. 자, 오만 원이요. 카드로 찍으면 돼요. 띡 됐어요.
짜.
어, 잘 가. 재밌게 놀아요.
자, 교통카드. 다음 정류장은 라온역입니다. 내리실 분.
이거는 닭갈비.
이건 뭐예요?
버섯.
아, 맛있다.
엄마는 맥주.
아직. 아직.
집에 가자.
자, 뿌쇼 뿌쇼.
가자, 가자. 지훈이는?
가자.